아, 시원해. 먹을 거 없나? 아, 배고파. 먹을 거 없나? 어? 아직 배가 고픈데 먹을 거 없나? 우와! 대왕 불닭볶음면이다! 우와! <laughs> 우와! 우와! 아, 잘 먹었다. 오?
안녕. <laughs> 이리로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
오케이. 나도 먹을래.
안 돼. 이건 내 거야. 너는 먹으면 안 돼.
Nope. 나도 구해야지. 후바바? 없잖아. 비었잖아. 예! 눈알 젤리. <laughs>
나 한 입만, 한 입만.
싫어, 내 거야.
야미.
맛있어.
나도 먹을 거야.
안 돼, 내 거야.
나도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우와, 대박. 어디 갔지?
우와. 하나, 둘, 셋. 우와! 믹서기 챌린지 라운드 1.
간다. 와.
오. 이번엔 내 차례. 와!
제발 고추!
와, 고추 나왔어.
우와. 라운드 2!
라운드 2.
오!
우와, 우와, 오, 오.
뭐야, 뭐야! M&M! M&M! 제발! 아! 레몬! 레몬 싫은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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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젤리빈. 오, 우와, 젤리빈이다. 와, 라운드 3.
라운드 3! 나는 이거, 너는 이거. <laughs> 와. 마지막!
마지막.
자, 하나, 둘, 셋!
오, 하나, 둘.
우와! M&M!
아. 우와, 이게 뭐지?
우와, 이게 뭐지?
우와!
대왕적병! 와!
우와!
간다!
간다! 으아!
우와!
<laughs> 똥이다, 씨. 짠!
짠! 맛있는데? 맛있지롱, 맛있지롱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우와, 눈알 젤리? 눈알 젤리 나무? 이거 내 꿈이야. 후후.
와, 고마워.
어? 뭐가? 이거 다 내 거야. 여기까지 내 거야. 이것도. 크림 앤 머드 캔디. 그린 리갈 젤리. 휘핑크림. 너무 맛있어.
나 하나만 주라.
그래, 좋아. 당연하지.
오, 고마워. 우와. 무슨 일이야?
장난인데 왜 그래?
너?
무슨 소리지?
스푼.
오케이.
우와, 빅젤리 아이고. 야, 이거 봐봐. 내가 만들었어. 우후. 맛있다. 너도 원해? 먹어봐.
기다려봐. 우와, 두나 젤리 대빵 커. 내 두나 젤리.
어? 괜찮아, 울지 마.
빵빵.
바이바이.
<laughs>